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이제부터 수건 개는 법을 알려줄 텐데요. 수건을 이렇게 호텔식으로 정리를 하면 보기에 깔끔한 것도 있지만 네모로 쌀 때보다 이렇게 정리했을 때 하나를 뺐는데 우수수 쏟아져 가지고 풀어지는 일은 좀 적어요. 그래서 어, 네모로도 정리를 해보고 이렇게도 정리를 해봤는데 이 방법이 훨씬 사용하기가 편했어요. 그래서 알려줄게요. 먼저 수건을 예쁘게 펼쳐줍니다. 어, 세탁하고 건조한 수건인데요. 여기 수건을 정리하실 때 보면 옆에 박음질이 있어요. 이렇게 이게 바깥으로 박힌 거죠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접어서 박음질을 하게 되는데요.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야 좀 더 깔끔하겠죠. 이 부분을 앞으로 놓고요. 그 다음 한쪽 귀퉁이를 접어 올려주세요. 대각선으로. 그런 다음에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귀퉁이는 반대편 꼭지점까지 만날 수 있게 반을 접어줍니다. 여기 접힌 부분에 손가락을 한번 넣어서 정리하면 훨씬 깔끔해져요. 됐죠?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? 이제 뒤집습니다. 네, 뒤집어서요. 여기서 이 단계를 생략하면 수건이 깔끔하게 잘 접히지 않아요. 여기서 한 두 뼘 반 정도 제 뼘으로. 그런데요. 접었을 때, 접었을 때 한 뼘이 좀 못 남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? 십오 센티미터 정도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남게끔 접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예쁘게 말기 위한 단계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말아주는데요. 이때 힘을 줘서 좀 빽빽하게 김밥을 말듯이 말아줍니다. 끝까지 말아주세요. 끝까지 말고 나면 귀퉁이가 남죠. 귀퉁이는 올려서 여기 틈에다가 넣어서 정리합니다. 이때 조금 빽빽하다 싶을 정도로 해줘야 나중에 쌓아놨을 때 풀리는 일이 적고 훨씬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완성입니다. 한번 빠르게 해볼까요? 놓고 귀퉁이를 올리고 접고, 그렇게 생각보다 익숙해지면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. 접어 올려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셔도 무방해요. 완전히 접거나 너무 안 접거나 하면 좀 예쁘게 안 말아진다는 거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완성. 이렇게.